아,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몰랐네. <clears throat> 뭐지 이게? 프레이코인? 프레이코인으로 뚜껑을 바꾸어서 이제 저장 어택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얘를 뭐지? 이런 식으로 봐서 내가 없는 거를 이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지. 할인된 가격으로. 아마 대체로 없을 거예요. 이거 다 안 뽑잖아. 어지간한 핵현질러 아니면은. 일단 요거를 뽑아야 되고, 얘도 뽑아야 되고, 얘도 뽑아야 되고, 4개 다 사야 되네. 그런데 지금 프레이코인 되게 많죠. 500개. 남들 다 하고 있는데 난 요걸 안 했던 거지. 그리고 4개 딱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나 보네. 이렇게 해서 요 4대 의상을 다 구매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이제 딱 어마택이 올라가요. 빠바라빠빠빠빠. 와, 이 시스템 들어간 지가 되게 오래됐을 건데 이거를 여태까지 안 하고 있었어. 지금 방금 올린 것만 해도 이제 어택 6, 마택 6에다가 어택 4, 마택 4니까 10씩 20. 이거를 지금 그러니까 엄청 밀려 있는 거지 지금. 물론 저렇게 어마택이 알차게 들어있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긴 한데, 천일야화도 아까 샀는데, 예를 들면 이런 거는 이게 부위가 4개가 있지만 다 어마택이 아니야. 요거는 어마택이고, 응? 어마택이네 거의 대체로. 수치가 좀 약간 후달리긴 한데, 어쨌든 이런 데서 계속 손을 보고 있었던 거야. 이걸 그냥 그 뭐지, 노란 티켓 그걸로 무지성으로 살 수는 없잖아. 아무리 그래도 그냥 일반적인 플레이를 하는 분들은 안 사겠죠. 예. 그래서 다시 프레이 코인으로 들어가서 뚜껑 천일야하고 숲의 법칙 이런 거 했고, 여름의 풍경. 어우, 노다지가 이렇게 있어. 3개 사야 되고.
자, 라그 어느 정도 하는 분들이면 다 사고 있었겠죠? 나만 안 샀겠지? 예. 혹시 안 산 분들은 확인을 해보시고, 예. 이렇게 해서 파밍을 해주면 되겠다. 아, 조금 세지겠네. 조금. 쭉쭉 올라간다. 쭉쭉. 아, 너무 너무 아깝다. 지금 이 티켓을 상태를 보면은 여름의 풍경, 숲의 법칙, 얘들이 언제 나온 거지? 의상은 대체로 다 있을 테니까 안 하고, 이런 것도 그냥 비싸지만 그냥 사야 될 수도 있어. 다이나믹 붐, 검도, 검도? 왕실연애, 이건 되게 오래된 건데? 왕실연애가 완전 거의 초창기 그 의상 아닌가? 아이고, 이거 저장 됐는지 안 됐는지도 표시가 안 되네. 되는구나. 다 있었네? 아, 이건 티켓은 워낙 많이 푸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예. 그럴 수 있을 것 같고, 무기는 의미 없고, 날개 이런 것도 어마텍 많지 않나? 없나? 대체로 피통이네? 그럼 별로 의미가 없지. 물론 이제 천상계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은 피통도 다 소중하겠죠. 예. 그렇네. 대체로 거의 다 피통이네 그냥. 예. 이건 그냥, 아, 요거는 내가 의상 커스터마이징 하는데 꼭 필요하는 거 정도가 아니면은 넘어가시면 되겠다. 야, 이거 세일 몇 달에 한 번씩 갱신이지? 어쨌든 이런 게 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